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가 미국에 있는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기업인 사이토반스의 난소암 치료제인 오레고밥의 상용용 의약품을 생산할 예정이다 라는 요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코스닥 지수 대비 비교적 강한 주가 모습 나와주고 있죠. 올 들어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면서 코스닥 지수 어느덧 920포인트까지 상승한 이후에요, 830포인트까지 하락 조정이 나와 주었지만요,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는 지수 대비 견조하게 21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이런 주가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 중요한 변곡점인 구간으로 봐야 할 텐데요. 현재 21선 자세히 보시면 살짝 아래로 꺾이려는 이런 모습 나오고 있죠. 만약에 이번 주나 다음 주 초까지 빠른 시간 안에 4만원, 요 4만원 돌파가 나와야만 하락 조정 없이 작년 7월달 요 고점 가격 근처까지 충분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요, 이 4만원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종가로 강력한 지지라인인 요 35,000원, 35,000원 가격마저 이탈이 나온다면 차익 매도 물량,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28,000원 단기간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단기 대응 전략에 따라서 하락 리스크 요런 걸 피할 수 있겠죠. 이처럼 현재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는요, 종가로 요 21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다른 바이오 종목보다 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건요, 현재 카나리아 바이오는 바이오 업종 내에서도 강한 종목이다 볼 수 있으면서, 만약 코스닥 지수, 이 코스닥 지수가 안정화된다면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7월달 이 고점 가격 또한 돌파 가능성도 있겠다. 이런 희망 메시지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바이오 종목들은요, 워낙 등락, 즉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요, 매도 타점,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수익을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신경을 쓰면서 대응 전략이 필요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특히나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는요, 임상이라는 이런 기대감만으로 세력들의 수급만으로 주가 상승 나오는 특징 있죠. 그래서 더욱더 이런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작년 같은 이런 하락 피하면서 수익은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에요, 차트를 자세히 보면서 반복적인 이런 패턴만 파악한 다음에 매매를 한다면요, 아마도 보다 쉽게 여러분들 혼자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카나리아 바이오 일봉 차트 보시면요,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온 이후 당일 시초가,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음봉이 커지는 모습 나오면요, 작년 7월달처럼 급락 나오는 패턴 여러분 직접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 이 카나리아 바이오 종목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락은 피하면서 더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은요, 좀 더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이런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도하면서 또다시 세력들의 수급 들어올 때 그때 다시 매수하면서 단타 트레이딩 매매를 권하고 싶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처럼요, 제가 바이오 종목들 매도 시그널 나올 때 꼭 매도를 해야 된다, 매도의 중요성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 오른쪽 화면 보시면 최근에 제가 바이오 종목인 이 앱클론을 어떤 식으로 매매했는지 설명드리면요. 앱클론 주가 역시 임상이라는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요, 가만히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이런 그리고 요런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도한 다음에 또다시 눌림목 하락 조정이 끝났을 때 그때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가 지금 시장에 더 맞는 투자 방법이라는 겁니다. 특히나 테마나 수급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 더욱더 이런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이런 하락, 급락 피할 수 있겠죠. 한 가지 예로 역시 수급으로만 주가 급등이 나온 이유, 이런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온 이유, 급락 나오는 종목 하나 더 설명드리면요. GNN 에너지 주가 또한 2차전지 성장 기대감만으로 세력들 수급으로 움직이는 상승이 나오는 이런 종목이다 보니요. 가만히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이런 그리고 이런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수익 실현하야만 고점 대비 마이너스 50%라는 하락을 피하면서 현금을 내 계좌로 확정, 이렇게 확정 지을 수 있겠죠. 그럼요. 제가 최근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하고 이 GNN 에너지를 언제 매수했고 또 언제 매도하면서 현금을 확보했는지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저는 3월달에 2월달, 3월달 에코프로 요 대형 종목들이 큰 상승 나올 때요. 2차전지 중소형 종목들 또한 분명히 상승 나올 수 있다. 남들이 관심 갖지 않을 때 중소형 요 2차전지 GNN 에너지 요 종목 또한 매수를 한다면 대형 종목에서 중소형주로 수급이 이동할 때 분명 큰 수익 무조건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요. 날짜 보시면 3월 10일 GNN 에너지 보이시죠? 가격은 6,250원 이하, 비중은 15% 매수 진행하셔라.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린 다음에요. 계좌 보시면 세력들의 매도 시점인 4월 10일 계좌 보이시죠? 4월 10일 날 이렇게 매도 진행하면서 243% 2,800만원 수익 실현한 거 여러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죠? 4월 10일 날 이렇게 수익 실현한 이후 고점 대비 무려 50% 하락이 나오면서 아마도 GN에너지 고점에 매수한 개인 투자자들은요, 지금 너무나 힘들어하는 이런 종목일 겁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큰 수익 만들려면요, 세력들이 여러분들 몰래 조용히 매집할 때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서 같이 매수해야만 200% 넘는 수익 현재 시장에서 쉽게 만들 수 있겠죠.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역시요, 세력들의 수급 들어오면서 상승 나올 때 장기 투자하면서 가만히 있기보다는 작년 7월달처럼 이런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면서 음봉이 커지는 매도 시그널 나올 때 꼭 매도하면서 현금 들고 있다가요, 또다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요 21선을 돌파하는 매수 시그널, 매수 시점 나올 때 이때 매수해야만 여러분들이 작년처럼 요런 급락을 피하면서 수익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다. 이해되셨죠?
제가 앞에서요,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는 현재 중요한 변곡점 구간으로 봐야 한다. 왜냐하면 현재 지금 중요한 요 21선이 살짝 아래로 꺾이려는 모습 나오고 있는 만큼 앞으로 4만원을 빠른 시간 안에 돌파가 나와야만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하락 조정 없이 7월달 전고점 요 가격 근처까지 상승 나올 수 있을 거다. 만약 4만원을 빠른 시간 안에 돌파하지 못하면서 지금 현재 강력한 지지라인 요 35,000원을 종가로 이탈한다면 실망 매물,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28,000원 가격까지도 추가 하락 나올 수도 있는 만큼 여러분들 대응 전략에 따라서 하락 리스크 피할 수 있을 거다. 앞에서 설명드렸죠? 이처럼 현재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는요, 실적으로 상승하는 종목 아니죠. 오로지 세력들의 수급으로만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도해서 꼭 현금 보유하셨다가요, 또다시 매수 시그널 나올 때 그때 매수하는 매매 전략을 구사하셔야만 하락은 피하면서 더 큰 수익 쉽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제가요, 왜 주식 투자에서 왜 이렇게 실시간 대응 전략 너무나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 주식이라는 건 당연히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만 요런 하락, 급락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우리 주부님들 살림하시면서 하루 종일 차트 보기 어렵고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 매수 매도 이런 걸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 카톡방에서 무료로 매수 매도 사인을 지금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 나는 주린이 투자자에서 매수 매도 이런 실시간 가격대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 너무나 어렵다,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 번호로 카나리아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무료 카톡방 바로 오늘 저녁에 초대해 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의 실시간 매수나 매도 타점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카톡방 입장하시면요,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에요, 상승과 하락 타이밍 이런 거 더 정확하게 도움받을 수 있겠죠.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